2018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에코부스터 리미티드 4륜입니다. 2.3이고요. 자, 2.3 많이 찾으시죠? 흰색 바디에 아주 관리도 잘 돼 있고 키로수가 너무 좋아요. 키로수가 47,000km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품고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고요. 신차가는 약 5,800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었고요. 키로수 47,669km, 47,600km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자, 굉장히 짧은 키로수 품고 있죠. 그만큼 많은 사용감도 없고 엔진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폴딩이 되죠. 이렇게 폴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박용으로 또 익스플로러 많이 쓰시거든요. 이쪽에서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폴딩도 다 가능하고요. 양쪽 의자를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올라오죠. 오, 그것 때문에. 자, 3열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접어가지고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접히는 거 이렇게 의자를 세팅해서 7인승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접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폴딩이 전동식으로 돼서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시세는 한 2,400~500만 원 정도 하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2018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2.3 에코부스터 리미티드 4륜의 가격은요 2,250만 원입니다.